이게 카니발인데 4기통이죠. 근데 여기에 이와 같이 카본이 엄청 나오잖아. 이거 여기에 저 throttle body 같은 거, 요거는 브레이크 잡으면 이 밸브가 닫혀요. 엔진 브레이크 거느라고 그런 시스템인데, 이 뒤에 EGR 배기가스 재순환을 시키거든. NOx 줄인답시고 전 세계 car maker들이 하나같이 이 짓을 하고 있어. 봐, 이 카본 이거 종이 한 컵 나왔을걸. 이거 종이 반 컵이라든지 여기까지만 긁은 거요. 여기 4기통 그러니까 다 껴 있겠지. 어? 지금 16만 킬로 뛰었다는데. 저 이분이 촉매는 DPF는 청소를 했대요. 그래서 차가 가벼워졌다 졌다지만 내가 밟으면 아직 무거워. 예. 여기가 맥혀 있으니까 그렇기도 하겠지만 돌면서 타지를 않잖아.
네.
사이클은 달면 이제 돌면서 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쪽이나 여기나, 예. 여기 관이 높이 올라와 있네. 이거 높이 올라와 있으면은 여기다가는 못 달어.
네.
이게 짧으면은 그 어떤 화물차는요 위에서 올라온 건 빼가지고 카팅해버려. 그래가지고 사이클 껴.
아,
근데 얘는 아주 작업하기가 무지 어렵지. 뒤로 막 있어가지고 그 잘라버려도 되는데 작업하기가 너무 힘들어.
네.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여기 사이클 여기다 달아서 돌면서 타게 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그 원하시면은 여기 밑에서 EGR 배기가스가 들어오는 거예요.
네.
여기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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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요 12mm인데 끌어서 사이에 그 스텐판 구멍 좀 뚫어 가지고 그래서 그 거의 막는 거잖아.
네. 예. 네.
그러면 맑은 공기가 더 들어가니까 더 당연히 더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잖아.
네. 음.
그죠? 이렇게 하면 카본도 거의 안 끼고, 맑은 공기가 더 들어가니까 당연히 좋은 거죠. 그래서 흡기는 두 개 다신다. 그래서 여기는 필수고, 이쪽에도 달면은 여기서 터보가 그냥 민바람이 아니라 회오리바람을 감아버리니까 더 좋다 보는 거죠.
네. 네.
또 작업하자고요.